자, 자취 문제입니다. 자취 문제. <clears throat> 자, A점 고정이 돼 있어. 원위의 임의의 점 P. P는 어디에 있는 거? 원위에 있는 거. P 좌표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P 가지고 놀아라는 게 아니라 AP의 중점을 가지고 놀아라 그랬단 말이야. 그럴 때는 P를 그냥 무조건 A, B로 잡는 게 좋습니다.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은 4가 성립하고 있다 이 말이 되겠지. 자, 이때 선분 AP라는 녀석의 중점이라는 것은 좌표로 표현하면 뭐라고 할 수가 있죠?
2분의 B 더하기
2분의 A 더하기 4,
2y
2분의 B 더하기 4. 자, 이때 뭘 물어봤어? 이 녀석이 어떤 도형을 그리고 있느냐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 말은 이 점이라는 녀석의 관계식, x좌표, y좌표의 관계식이 뭘까를 생각해 보라는 뜻인 거예요. 자, 물어본 점의 x좌표가 뭐야? 물어본 점의 x좌표가 2분의 a 더하기 4잖아. y좌표가 뭐야? 2분의 b 더하기 4잖아요. 맞니? 나는 뭘 알고 싶다고? 이 xy 좌표의 관계를 알고 싶은 거라고. 근데 우리가 어떤 관계를 알고 있어요? AB의 관계를 알고 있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A는
2x
2x 빼기 4, B는
2y 빼기.
2y 빼기 4. 그럼 적용하면 XY 관계식이 완성이 된 거잖아. 그게 바로 이 중점이 가지는 X좌표, Y좌표의 관계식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곧 자체의 방정식인 거야. 그래서 A 제곱을 하래. 제곱하기 전에 얘를 2 묶어가지고 x 빼기 2, 2를 묶어가지고 y 빼기 2라고 써서 제곱을 할게요. 그럼 4에 x 빼기 2 제곱 플러스 4에 y 빼기 2 전체 제곱은 4라고 쓸 수 있겠지. 그래서 x 빼기 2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2 전체 제곱은 1이 됩니다. 그러면 이 xy가 가지는 도형이란 중심이 2,2고 반지름이 1인 원이란 뜻이네. 도형의 길이란 원둘레니까 2파이.